고등학교 육 학년 정진규라고 합니다.
서신초 육 학년 김은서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 성신초등학교 육 학년 김은비라고 합니다.
서울 서신초등학교 육 학년 서현우라고 합니다.
서울초등학교 오 학년 이세훈이라 합니다.
측은 중일 시험을 폐지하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중일 시험 폐지에 찬성하는 의견입니다.
중일 시험 폐지에 대해 찬성합니다. 성적 경쟁보다 진로 탐색이 중요합니다. 우리 교육은 학생들을 지나치게 성적 경쟁으로 내몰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나아지고는 있지만 특기적성 교육과 창의체험 교육은 입시 중심 교육에서 설 자리를 잃은 지 오래입니다. 중일 시기는 입시 중심 교육과 성적 경쟁보다는 진로를 탐색하는 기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 말씀은 초중고, 초중고 교육 중에 쉼표 있는 교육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만약 쉼표 있는 교육을 하려다가 오히려, 오히려 시험을, 시험을 하는 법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 알고 계시겠죠?
평가나 단원평가 그런 시험은 보기 때문에 어, 어, 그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일 시험 폐지에 대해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중일부터 시험 점수를 등수로 나열하는데 가장 어린 나이인 중일부터 그런 연습을 해야 나중에 자신의 진로를 정해서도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중일 시험 폐지에 대해 반대합니다.
맹목적인 공부가 아니라 하고 싶은 것, 자기가 원하고자 하는 공부가 필요합니다. 하고 싶은 것을 찾는다면 흥미를 가지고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중일은 기초학력을 형성하기 매우 중요한 시기이므로 중일부터 연습을 해야 중학교 과정이 아닌 나중 고등학교나 대학 입시 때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수행평가나 월말평가, 단원평가 등의 자신의 실력을 충분히 확인 가능한 시험들은 폐지하지 않을 예정이므로 성적이 떨어질 거라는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시험 제도 중에, 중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여전히 폐지되고 있지 않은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현재의 교육 환경은 입시 위주, 암기 위주의 교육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펙을 중요시하는 사회 풍토 때문에 학생들이 개성을 잃고 교육의 흥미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학습 능력은 공부하고자 하는 목표와 자발적인 의지를 가질 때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자유학기제를 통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시간을 갖고 진로에 대한 자유로운 탐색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국영수 편식증에서 벗어나 문예체 교육을 통해 감성지수를 높이고 다양한 활동을 하며 관계를 배울 수 있는 기회이며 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 가능성, 진로 등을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일 때 자유학기제를 하자는 것인데 왜 꼭 중일 때 실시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다양한 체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진로 탐색을 통해 고등학교를 선택해서 진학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일부터 자유학기제를 시행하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진로는 항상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중일 때는 중일 때 꼭 정해도 나중엔 바뀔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초등학교 유치원부터 초등학교까지 여러 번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초육 정도 됐으면 정확한 진로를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한다는 것은 시험 동안 적응해야 한다는 말씀이신데 저희, 저희가 초등학교 때까지 했던 절대평가와 달리 상대평가이기, 중학교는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시험을 계속해서 봐서 상대평가에 적응하는 시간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죽을 때까지 하루하루 밀려들어오는 지식의 양을 받아내고 흡수해야 합니다. 이에 시험은 필수 불가결적인 요소인데 시험에 내성을 가지지 못하는 중학생은 더욱이 시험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리고 이 진로교육은 다른 말로 바꾸면 시험만을 우선적으로 하는 치열한 경쟁에서 잠시 쉬어가자는 말인데 시험은 저, 시험을 전면 폐지한다는 것은 모순입니다. 어차피 일 년 뒤에도 계속할 것이라면 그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적응하는 것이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교육 중 공교육과 더불어 치열한 것은 사교육입니다. 감히 말하건대 사교육, 사교육에 열을 내는 양상을 다른 나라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장담합니다.
시험을 폐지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지필 중간 기말 고사를 폐지하는 것이지 수행평가나 월말평가, 단원평가 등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충분히 확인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시험은 이루어진 교육의 결과를 확인하는 기능도 있지만 교육의 방향과 내용을 결정하는 기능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절차이자 명백한 기준인 것입니다. 이런 시험을 폐지하는 것은 지금까지, 지금까지의 우리나라의 교육 절차를 완전히 부정하는 것이 돼버립니다.
오히려 현재 교육으로 진로교육을 강화하기 어렵기 때문에 좀 더 고민을 해본 뒤에 천천히 결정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